엄마 온다 했잖아요.
그 노래가 가사 끝이 엄마가 오지 않았어? 엄마 굴 따러 간 거 아니야?
아기는 혼자 남아. 혼자 남아.
집을 보다가.
집을 보다가.
근데 애기를 어떻게 혼자 두고 가냐? 그 가사 되게 슬픈 가사인데.
민뽁 TV.
이것만 모아도 재밌겠다.
진짜. 준민이 포대기 해본 적 없지?
저 해본 적 있어요.
언제?
민뽁이도 해줬는데.
쟨 전통 포대기 해봤어, 전통 포대기.
전통 포대기.
아니, 요 포대기.
요술 포대기는 안 해봤지.
이제
제가 돌 한 거, 아니 돌이 아니라 100일 한 거 편집되면 보여드릴게요. 하지만 언제가 될지 몰라. 기약할 수 없어.
나 이 자세로 아유, 알았어, 알았어, 미안해, 미안해. 아유, 열받았어.
왜 열받았어?
아빠가 집중 안 돼?